김지하라는 시인이 있어. 1970년대 박정희 독재 정권에 대항해서 민주화 운동도 하고 되게 저항시를 많이 썼던 이른바 저항 시인이야.
음,
근데 그분이 그렇게 반체제 운동을 하다가 수감이 돼서 감옥살이를 잠깐 했어.
음,
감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아?
음,
그분의 아내 되시는 분이 훗날 이런 인터뷰를 남겼어. 이 인터뷰 내용을 한번 읽어줄게.
아,
김 시인은 형무소에 들어갔지만 투사가 돼 죽으려는 생각은 없었어요. 그렇게 7년이나 오랜 독방 수감 생활을 할 줄은 자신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 세력은 김 시인을 소위 민족의 제단에 바치는 제물로 삼으려고 했어요.
음,
박정희 체제에 더 극렬하게 저항하는 문건을 옥중에서 계속 쓰도록 요구했어요.
음,
박정희로 하여금 김 시인을 죽이도록 해 김 시인을 투사나 영웅으로 만들려는 것이었지요. 그 동력으로 박정희 체제를 엎어버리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이분의 엄마, 그러니까 김지하 시인의 장모님은 이제 토지라는 대하소설로 유명한 박경리 씨거든.
음,
이분도 이제 민주화 운동권 인사들이랑 교류가 있었는데 어느 날 엄마가 동지들이 김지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했어요.
음,
이를 막기 위해 백방으로 뛰었어요. 그러니 우리 모녀도 죽이려고 했어요. 누가 동지고 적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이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은 어떤 세력은 김지하를 제물로 삼아서 박정희 체제를 무너뜨리는데 김지하의 죽음을 이용하려고 했던 거야.
음, 음, 음.
이 사람의 목숨을 통해서 그 목숨값으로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그거에 이제 가족들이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애를 쓰니까 그 가족들까지 죽이려고 했다라고 되어 있어.
너무 잔인한데?
세월이 조금 흐르고 이명박 정권 때 미네르바라는 인터넷에서 경제를 논하는 경제 논객이 있었어.
응? 미네르바? 응,
뭐 본명은 박대성이라고 하고 그 사람은 경제가 망할 것이다, 곧 한국 경제가 무너질 것이다, 뭐 이런 예언을 해가지고 되게 이명박 정부의 심기를 거스르게 만들었어.
음, 음,
그러던 찰나에 이 사람이 뭐 공문서를 위조해가지고 통계를 조작했다, 뭐 허위 정보를 작성했다, 약간 이런 의혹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도 감옥에 갔어.
음,
이런 과정 속에서 이 사람은 이명박 정부에 저항하는 반체제의 아이콘이 된 거야.
음,
그리고 이 사람의 옥중 생활에도 그 세력들이 찾아왔어.
음,
이 사람이 훗날 했던 인터뷰를 한번 읽어줄게. 박 씨는 이어 이명박 정부 전복을 거론하며 박 씨에게 자살을 우회적으로 종용한 사람들이 당시 교도소로 찾아왔었다고 말했다. 박 씨는 수감돼 있던 어느 날 한 20대가 면회를 신청했다. 그는 내게 다짜고짜 당신이 여기서 자살하면 이명박 정권 붕괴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며 자살을 종용했다고 주장했다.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또 다른 청년이 찾아와 당신이 십자가를 져달라, 열사가 돼달라는 말로 내 죽음을 요구했다고 밝혔다. 그런 말을 건네는 이들에게 미네르바가 어떻게 답했는지 기자가 물어보니까 당신 같으면 뭐라고 답하겠나.
음,
하도 당황해서 이들을 멍하게 응시하다가 모두 아무 말 없이 돌려보냈다. 하지만 그들은 사람을 바꿔가며 여러 차례 나를 찾아왔다.
음,
같은 조직에 속한 사람들인지는 알 수 없지만 미네르바의 자살을 고리로 이미 어떤 시나리오를 그려놓은 사람들 같았다.
음,
그 세력은 김지하에게 그랬듯 미네르바에게도 죽음을 종용했어. 죽음을 이용하여서 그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고 싶었던 거야.
음,
2002년에는 경기도 양주에서 주한미군 공병 전차에 우리나라 여중생 2명이 깔려 죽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어.
음,
그 사건도 너무 충격적이잖아.
음,
엄청나게 많은 시위와 뭐 음모론 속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났었지.
음,
진짜 엄청나게 시끌벅적한 시위에 막 사람들이 막 대형 버스를 빌려가지고 와가지고 행사 진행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유가족들은 그걸 바라지 않았다라는 거야.
음,
이들의 유가족이 했던 인터뷰를 한번 읽어줄게.
음,
애들을 추모한다고 하면서 애들의 죽음이 선거운동에 이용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추모는 추모로 끝나야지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그러면 안 되지요. 반미로 몰고 가는 건 저희도 원치 않았습니다. 저희들 바람은 재판만 제대로 했으면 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족들의 심정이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지만 자신들이 잊기를 바란다 이런 말도 했었거든.
음, 음, 음,
이런 심정임에도 불구하고 그 세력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시위와 정치운동에 효순이 미선이의 죽음을 이용한 거야.
음, 음, 음,
그 세력, 이른바 죽음을 이용하는, 심지어는 죽음을 조장하는 좌파 운동권 세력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되게 친북적인 사회주의적인 색채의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싶은 목표가 있는 것으로 보여.
음.
그들이 죽음을 이용해온 방식이 그래. 그들이 죽음을 이용해온 방향이 그래. 그 정점을 찍은 사건이 뭔 줄 알아?
세월호?
맞아, 세월호야.
음,
세월호의 그 수많은 안타까운 죽음들은 그 당시 정권을 흠집내고 규탄하고 몰락시키는데 철저하게 이용됐지. 설상가상으로 세월호 특별지원금이 무슨 마르크스주의 세미나, 김정은 신년사 세미나 이런 이상한 데로까지 흘러들어간 거야.
음,
친북 좌파 단체들의 배를 불리는 데까지 악용이 돼버린 거야.
음,
이른바 세월호 기억 공간이 7년 동안이나 광화문을 점거했었어. 그 질긴 세월이 흐르면서 죽음을 이용하는 방식이 완전히 시스템화가 돼버렸어.
음,
이제는 대형 사고가 발생해서 사람이 죽으면은 그들의 유족들에게 누군가가 정치적으로 접근해 오는 게 완전히 디폴트 값이고 특별법이 제정돼서 전 국민적인 어떤 세금으로 그들을 지원하는 게 상식이 돼버렸어. 이렇게 되면 사고사의 유가족들은 당연히 너도 나도 왜 저들은 그걸 누렸는데 나는 그걸 누리지 못하냐의 발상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거야.
음. 그치.
그래서 이태원 압사 사고 때는 모두가 이제 공식대로 움직일 수가 있었어.
음,
정치인과 시민단체들은 자연스럽게 유족들에게 접근을 했고 유족들은 너무나 당당하게 수순대로 국민의 혈세가 잔뜩 들어간 특별법을 요구했어. 내 가족이 죽었다. 내가 비극적인 일을 당했다.
음,
대한민국에서 오늘날 이 사실은 하나의 특권이자 계급인 거야.
음,
이게 new normal이야. 그리고 그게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하늘이 아버지께서 장원영을 자기 딸의 장례식에 와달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지. 유명 연예인이고 자기 딸을 수사하고 있는 뭐 경찰, 검찰이고 여야 당대표고 어떻게 내 딸을 조문하러 오지 않을 수 있어. 나는 그럴 만한 지위에 있는 사람인데 역사가 나를 그런 지위로 만들어줬는데 1974년으로부터 시작된 그 유구한 역사가 그분을 욕할 게 없어.
음,
그분이 뭐 비정상적인 사람이다, 하늘이가 아버지를 잘못 뒀다, 뭐 이런 악플이 달리는데 그분을 욕할 게 아니야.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만들어왔어.
음,
정치인들과 그 시민단체들, 죽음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 죽음의 굿판을 벌였던 그 사람들이 지금의 이 사태를 만든 거고 하늘이 아버지를 만든 거거든.
음. 앞으로 크게 공론화되는 죽음?
음, 음, 음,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의심부터 할 것 같아.
그치.
정치인이 접근했다 이런 생각 들 것 같아.
음, 음,
아까 오빠가 뉴 노멀이라 했잖아.
음,
그럼 그게 어떻게 해야 바뀔 수 있어?
일단은 죽음을 이용하는 정치인들이 언제 어디에나 있다라는 사실을 모두가 명심해야지.
음, 음,
그래서 그들에게 휘둘리거나 이용당하지 않도록 모두가 깨어 있어야 하는 거고, 누군가가 어떤 사고를 당했다고, 어떤 대형 사고가 일어났다고 해서 국민들이 강제적으로 애도의 분위기를 강요당하거나 아니면 세금으로 그들의 뭐 위로금 지원비를 충당해야 한다거나 이런 발상이 깨져야 돼.
음,
길고 길었던 이 죽음의 굿판의 역사가 얼른 끝이 나서 모든 게 정상화 되기를 바랄 뿐이지.
음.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 중에 오늘이 마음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너무 고생했어.
오빠도.